새해 첫날인 오늘 부산과 강원도 강릉을 직통으로 연결하는 동해선 철도가 개통했습니다. 첫날부터 매진 행렬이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유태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전역 승강장으로 들어오는 빨간색 열차 한 대. 새해와 함께 개통한 동해선 철도의 강릉행 열차입니다. 서둘러 열차에 올라타는 승객들의 모습에선 여행의 설렘도 느껴집니다. 지금 강릉행 동해선 열차가 출발지인 부전역에 도착해 있는데요. 저도 함께 탑승해 보겠습니다. 오전 5시 30분 첫 차를 시작으로 하루 왕복 8편 운행 중 7편이 매진되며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부산에서 한 번에 강릉까지 가는 게 없었는데 한 번에 가는 열차가 생겨서 예매하게 됐습니다.
표도 저기 이제 그 구하는 날짜에 아침 6시부터 예매를 한다 해서 둘이서 동시에 6시에 클릭을 해서 겨우 구한 거예요.
부산에서 출발해 울산, 경북, 강원까지 364km 길이의 동해선으로 연결되고 여객과 화물 이동이 원활해지면서 동해안 초광역권 형성에 기대감이 차오릅니다. 부산시는 관광객을 끌어모으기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코레일 상품과 연계한 관광 홍보 상품, 홍보 프로모션을 확대할 예정이고요. 부산의 야간 관광, 미식 관광과 그리고 강원도의 눈, 스키 여행 상품을 연계시키는 관광 상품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고속철도가 아닌 시속 150km 수준의 ITX 마음으로 운행하다 보니 부산에서 강릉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5시간에 가깝습니다. 기존에 이용하던 승용차나 서울역 환승 KTX랑 비교해 소요 시간이 별 차이가 없습니다. 부산 출발 도착 열차가 하루 각각 4편뿐이라는 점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정부는 올 연말쯤 동해선에 시속 260km급 KTX 이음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태경입니다.